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0년 10월 25일 주일 최고의 날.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사람인가? 열왕기상 13장. 어제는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샘 사무실로 운전을 해서 갔다. 아침 6시면 플로런스가 사무실에서 아침 방송을 튼다고 한다. 주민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아침 6시 그리고 저녁 6시에 매일같이 방송을 튼다고 한다. 기도를 먼저 하고 찬송을 틀고 미니 설교를 하고 키스왈리 성경 오디오를 한 장씩 틀어주고 그리고 마지막엔 주민들을 위한 하루의 축복 기도를 하고 아침 방송이 마친다고 한다. 그 일을 플로런스가 매일같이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한다는 것이다. 사무실 근처로 이사 오기 전에는 새벽 3시 반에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사무실에 나오는데 요즘은 집이 사무실 근처로 이사를 해서 이전에는 4시간가량 잠을 잤는데 그래도 요즘은 5시간, 6시간 잠을 잔다고 나보고 걱정 말라고 한다. 그래서 어제는 일부러 6시에 사무실 근처로 플로런스 사역하는 모습을 보러 갔는데 아닌 게 아니라 플로런스가 사무실 앞에 스피커를 갖다 놓고 아침 방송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플로런스가 내 차를 보고 나에게 달려오는데 왜 그렇게 울컥 눈물이 나던지. 나를 보고 너무나 반가워하는 플로런스. 어제는 토요일이라서 아이들이 없었던 것 같은데 보통 날은 아이들이 등교하면서 플로런스가 방송을 시작할 때 멈추어 서서 성경 한 장을 다 듣고 그리고 등교를 한다고 한다. 그리고 아침 6시에 방송이 시작되면 근처 주민들 집 창문들이 열린다고 한다. 다들 방송을 듣는다는 것이다. 너무나 아름답지 않은가? 어제는 어떤 사람이 와서 자기 성가대 하면 안 되겠냐고 해서 아직 성가대 없다고 했다고 한다. 그래서 내가 성가대 조직하자고 했다. 성가대 오는 사람은 아침밥 내가 쏜다고 했다. <laughs> 곧 주민들이 스스로 성가대를 만들어서 아침 6시에 자원해서 성가대가 서고 아침이면 성가대의 찬양이 적어도 한두 곡은 들려지고 주민들은 아침부터 거룩한 찬양을 듣고 하루를 시작하게 된다면 생각만 해도 너무 아름답지 않은가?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플로런스를 칭찬해주고 집에 와서 문자로 또 칭찬해 주었다. 다음엔 저녁 6시에도 가서 우리 플로런스를 격려해 주도록 해야 되겠다. 나도 이렇게 기쁘고 자랑스러운데 하나님은 얼마나 더 플로런스가 기쁘고 자랑스러울까. 플로런스에게는 내가 불쑥 찾아간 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이었듯이 주님이 언제 오신다 해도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 일을 하는 종들에게는 그날이 기쁨의 날이지 절대로 두려움의 날이 될 리가 없다는 생각을 어제 플로런스의 사역을 일부러 불쑥 찾아가 보고 싶었던 나를 보면서 자연스럽게 접목해 볼 수 있었다. 열왕기상 13장. 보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By the word of the Lord, a man of God came from Judah to Bethel, as Jeroboam was standing by the altar to make an offering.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라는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무엇을 기준으로 하는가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고 하겠다. 여로보암 왕에게 있어 하나님의 말씀이 그가 만드는 모든 선택들의 기준은 아니었다. 열왕기상 12장 마지막 구절인 33절에 보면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이란 말이 나온다. 그는 레위 지파가 아닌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우기도 하고 하나님이 만드신 절기를 자기 마음대로 고쳤으며 자기는 분향하면 안 되는 자리였음에도 불구하고 분향을 하고 다 자기 마음대로 하는 왕이었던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을 존중하지 않은 왕 여로보암. 나는 어떤 일을 할 때 여호와의 말씀을 읽고 상고하고 묵상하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내가 읽은 말씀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인가를 확인하는가? 성경 말씀을 읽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이 상황에서 무엇라고 말씀을 하시는지 잘 분별하지 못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행할 길에 대한 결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결정을 하게 되는 것이다. 내년 1월 초에는 내 딸과 사위가 2개월 동안 케냐로 들어온다. 하나님이 내 사위인 자니 목사와 딸 수진이의 앞으로의 사역 방향을 어떻게 인도하실는지, 잠시의 선교 지역에 대한 경험이 될는지, 아니면 장기 선교사로 적어도 몇 년은 케냐에 있게 될는지 잘 모르지만 감사한 것은 사위 자니 목사가 지난 6개월 동안 기도하면서 성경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는 것이다. 나는 그것이 참으로 감사하다. 아직 젊은 목사인데 앞으로의 사역 방향에 대한 결정을 신중하게 그리고 기도하고 성경을 계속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움직이라는 그 시간을 확신하기까지 기다리고 그리고 난 후에 반응을 했다는 것. 나는 사위랑 수진이가 온다고 한 기간이 2개월만일 수도 있지만 내 생각엔 더 길지 않을까 싶기도 하다. 나는 수진이를 키울 때 우리 부부의 대를 잇는 선교사가 되기를 원했다. 서양 선교사님들은 대를 잇는 선교사 자녀들이 꽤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선교사들 케이스는 그런 케이스가 드물어서 나는 내 딸은 내 뒤를 잇는 선교사가 되기를 원했기에 일부러 수진이를 현지인 학교 보냈다.
키스왈리를 배우고 이들의 문화를 배우라고 말이다. 국제학교에 가면 영어로 공부를 시키기 때문에 키스왈리를 배울 수가 없다. 그래서 일부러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까지 현지인 학교를 보낸 것이다. 덕분에 수진이는 고등학교에서 키스왈리로 전교 1등을 했다. 일부러 수진이는 불어 과외를 시켰다. 아프리카 전 지역은 불어가 아니면 영어 그리고 키스왈리를 사용하니까 말이다. 수진이 불어 잘한다. 그렇게 아프리카 선교사 되게 하려고 나름 부모로서 투자를 했고 수진이는 무엇보다 케냐를 정말로 사랑한다. 선교사 부부인 우리보다 더 케냐를 사랑하는 녀석은 우리 딸 수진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이들의 언어를 알고 이들의 문화를 알고 그리고 이들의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하는 내 딸 수진이. 그래서 나는 사윗감을 목사 사위를 원했다. 수진이 신랑감이 한둘이었겠는감유. 흐흐흐. 그러나 내가 기다렸던 사윗감은 목사 사윗감이었고 나는 기도한 대로 목사 사위를 얻었다. 하나님이 이 둘을 케냐의 선교사로 보내실 것인지 나는 모른다. 그래서 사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까지 나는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 즉슨 선교지에 오라는 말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기도하겠다고 했다. 일단 2개월 오기로 했는데 우리 사위 했던 말 중 정말 울컥했던 말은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면 장모님이 오지 말라고 해도 갑니다. 수진이는 자기 때문에 남편인 자니 목사가 케냐 간다고 할까봐 역시 사위가 결정할 때까지 말없이 기도하고 묵상하고 둘 다 나이가 어리지만 참 나는 이 부부가 자랑스럽다. 여호와의 말씀의 중요성을 알고 무엇보다 성경 읽으면서 기도하면서 기다릴 줄 안다는 그것이 나의 마음을 참으로 든든하게 해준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저는 설교할 때 가끔 이렇게 말합니다. 나에게 있어 가장 아름다운 소리는 성경책 넘어가는 소리입니다. 라고 말이지요. 성경책 넘어가는 소리가 가장 아름답다면 성경을 통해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처럼 귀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제는 멘티의 묵상을 읽는데 그 글에 나에 대한 글이 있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우리 멘토님이 단 한 번도 원망이나 불평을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없다는 거였습니다. 그 멘티는 내 멘티 중 가장 오래된 멘티, 25년 된 멘티인데 그러한 멘티가 나를 그렇게 여겨준 것이 고맙기도 했고 그리고 그렇게 여김받으면서 지금까지 살 수 있었던 것은 저는 제가 들은 여호와의 말씀에 지금까지 확신이 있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하라는 것을 순종했다고 해서 제가 최고의 순종을 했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으나 들은 음성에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서 순종을 했습니다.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섰습니다. 사역을 하면서도 하라는 사역은 했으며 멈추라는 사역은 멈추었습니다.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항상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것이었기에 들었다고 확신한 음성에는 순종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제 멘티에게 보여진 것처럼 원망과 불평도 표현한 적이 없지만 또 하나 제가 감사한 것은 저는 걱정을 하는 적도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걱정하는 사람들을 보면 한편 이해가 가지 않기도 합니다. 오늘 먹을 것 있고 오늘 잠잘 곳 있는데 왜 걱정을 하죠? 성경 말이 아니라 우리 사람들 말에도 산입에 거미줄 치랴 라는 말이 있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라고 했는데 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보다 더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소망에 대해 믿음이 없을까요? 걱정이 죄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왜 그렇게 얕을까요? 살인하지 말라 명령하신 하나님이 걱정하지 말라 라는 말씀도 함께 같은 격으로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왜 우리는 잊고 사는 것인지요? 다른 것 다 순종 못해도 걱정하지 말라, 불평하지 말라, 원망하지 말라, 이거 세 가지만 지켜도 매일 감사가 터져나오지 않을까요? 내 안에 그가, 그 안에 내가. 분명 우리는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지 못하는 이 불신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저는 오늘 키스왈리로 교회에서 지난번 화요일 식량 나눠주면서 한 간증을 또 하려고 합니다. 우리 교인들이 그날 다 거기 온 거 아니니까요. 흐흐. 딱히 다른 이유는 아니고요. 흐흐흐. 키스왈리 연습 좀 하려고요. 흐흐. 그래야 다음에는 설교를 할 수 있을 터이니. 흐흐흐. 오늘 저녁에는 플로런스 부부와 아이들 모두 다 식사 초대를 했습니다. 아내인 플로런스의 사역을 위해서 남편과 아이들이 사무실 근처로 이사와 준 것도 감사하고 엄마를 도와 아이들이 집안일을 잘 도와주는 것도 감사하고 칭찬하고 격려하고자 마련한 자리, 주님이 이 가족에게 큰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평강을 잃어버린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다스리지 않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걱정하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한 약속의 말씀들 의지하지 못하고 온전히 믿지 못하니까 걱정이 끼어드는 것입니다. 무릇 지킬 것만한가 보다 마음을 지키라. 이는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렇게 잠언서에서 말씀하셨지요. 마음 지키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말씀을 외우든지 말씀을 필사를 하든지 말씀을 계속 선포를 하든지 말씀, 말씀, 말씀. 우리 삶의 세팅은 참으로 중요하다고 제가 얼마 전 묵상에 올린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대답하고 계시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이 그대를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사랑을 어디에 기록해 두셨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해 두셨습니다. 오늘 마음이 곤고하거나 쓸쓸하거나 외롭거나 답답하거나 짜증나시면 오늘 어제보다 더 한 장이라도 더 성경을 읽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하루 힘내시기를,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를 강권하여 주시기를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